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언더코팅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전처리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거, 언더코팅을 했을 때 제조사 AS가 불가능한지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요. 자, 언더코팅을 잘못하게 되었을 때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저희 지프로코리아에서는 약 5가지의 전처리를 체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더코팅을 하더라도 제조사 AS에는 전혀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하부에 각종 전자기기, 커넥터, 볼트, 정비를 위한 여러 가지 부속들이 많이 존재하는데 그런 부분들에 코팅제가 무작위로 코팅이 되었을 때 당연히 제조사에서 AS에 큰 불편함이 있을 수 있고, 또 전자기기, 커넥터 이런 부분에는 심지어 코팅제가 묻어서 고장인지 아니면 제조사 초기 불량인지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서 무상수리 기간임에도 유상수리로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남을 수 있고요. 이렇게 사전 전처리 작업을 진행하고 코팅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저희는 약 두세 시간에 거쳐 약 5가지 전처리 모두 완료가 되어야 코팅을 진행하고 있어요. 모든 전처리가 완료가 되었는데 지금 코팅만 남아 있습니다. 차주님께서 이렇게 휀다 방음까지 추가로 진행해 주셨기 때문에 휀다 방음까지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휀다 방음은 저희가 탈거하는 김에 작업이 같이 진행이 된다라면 또 할인까지 적용되어 시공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언더코팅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이제 기존에 했던 이 커버링 마스킹은 전부 제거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도장 외관에도 코팅제가 튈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보호 작업을 하고, 기존의 볼트, 커넥터, 쇼바 이런 부분들 코팅제가 묻지 않도록 사전 작업을 했던 부분도 전부 이렇게 제거를 하게 돼요. 마스킹 작업, 전처리 작업 매우 중요하다는 이 건조가 다 완료된 이후에도 이렇게 제거하는 과정도 다소 시간이 걸리고 또 그만큼 마스킹 작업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긴 합니다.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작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작업은 총 10가지 공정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제거를 진행하고 있는데 건조가 다 되고 나서 마스킹이 다 제거되면 다음 공정인 이너 왁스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이너 왁스 하는 것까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언더코팅을 진행할 때 정말 이 코팅만 진행하고 이너 왁스 제대로 되어 있는 차를 제가 많이 못 봤어요. 물론 저희는 다 진행을 해드리지만 이미 언더코팅을 했던 차량 하부를 저희가 보게 된다면 이너 왁스 작업이 그렇게 꼼꼼하게 되어 있지 않거나 안 되어 있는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너 왁스 매우 중요해요. 겉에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데는 코팅이 가능하지만 사실상 이 안쪽까지 코팅을 해야 겉면과 안쪽이 모두 부식을 예방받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너 왁스 작업 매우 중요하고요. 안쪽이 오히려 수분을 머금거나 또 습한 환경에 있을 때 안쪽에서 부식이 더 취약할 수 있어요. 안쪽 모두 코팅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너 왁스 같은 경우도 이 소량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과하게 도포를 해드리고 있는데 반대쪽 홀에서 또 흘러나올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양으로 코팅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너 왁스 들어가는 양만 하더라도 약 1.5리터 정도 액상 방청제가 들어가고 있어요. 네, 흘리는 거 아깝지 않습니다. 충분한 양으로 도포를 해야 그만큼 또 완벽하게 보호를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양으로 코팅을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이너 왁스 시공되는 모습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기존에 했던 커버링 마스킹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진행했죠. 엔진 부분도 코팅제가 전혀 묻지 않도록 완벽하게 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AS에 대한 추후에 불편함이 남을 수 있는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10가지의 공정은 하루아침에 완성된 게 아니겠죠. 수천 수만 대의 작업 노하우와 수십 년의 작업 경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시공 받아보셔도 돼요. 저희가 작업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한 달 정도 예약이 뒤로 밀려 있기 때문에 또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믿고 방문해 주시고 계세요. 또 이미 이렇게 검증되어 있고 저희는 이렇게 체계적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휀다 방음 시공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휀다 방음 같은 경우에는 1차 재진 매트를 휀다 쪽에, 철판 쪽에 부착을 시키면서 진동 소음을 잡아줄 수 있는 방음 역할을 하게 되고요. 2차 재진 매트 위에 이렇게 카본 폴리머가 코팅이 진행이 됩니다. 네, 굉장히 두툼하게 코팅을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휀다 커버 순정 매트가 붙어 있지만 정말 미흡하게 붙어 있고 이게 왜 붙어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작게 붙어 있기 때문에 휀다 커버에 전체적인 신슐레이터를 보강하면서 방음 효과를 더욱더 극대화해 볼 수 있어요. 휀다 방음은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 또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언더코팅 하시면서 시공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언더코팅을 시공 받으면서 방음까지 함께 추가적인 효과 노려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싼타페 하이브리드 세라믹 카본 폴리머 시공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